네, 안녕하세요. 제약바이오 담당 애널리스트 하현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이중항체 전문 기업인데요. 일단 에이비엘바이오에는 이중항체 플랫폼이 총 3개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이중항체 플랫폼은 그랩바디 B라는 플랫폼으로, 이제 이거는 뇌 내로 의약품들을 전달시켜 줄 수 있는 BBB 셔틀 플랫폼이라고 하는 플랫폼인데, 일단 BBB 셔틀 같은 경우는 BBB를 통과시켜주기 위해 사용되는 플랫폼으로서 올 초에 사노피의 기술 이전을 하면서 좀 시장에 잘 알려진 플랫폼 기술입니다. 일단 기술 이전 계약을 요약해서 보시자면은 총 규모는 한 10억 달러 이상이고, 근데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계약금이 7,500만 달러로서 거의 우리 돈으로 한 900억 원, 지금은 환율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올랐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계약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 계약에서 한 7% 가까이 되는 것을 볼 때, 일반적으로 전임상 단계의 계약을 보통 기술 이전할 때는 계약금 수준이 1%, 2%대 머무는 것과 비교해 봤을 때는 7%라는 되게 높은 수준의 좋은 조건으로 기술 이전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것을 봤을 때 빅파마인 사노피의 기술에 대한 검증이나 기술에 대한 기대를 어떤 정도 엿볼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랩바디는 보시다시피 이제 항체 아랫부분에, 항체 의약품의 아랫부분에 인슐린 유사 수용체 receptor target으로 하는 항체를 결합시켜서 BBB라고 하는 barrier를 통과시켜줘서 뇌내로 의약품들을 전달해서 이제 작용을 시켜주는 기술인데요. 이제 알츠하이머 시장이나 파킨슨 시장 같은 경우가 앞으로 고령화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계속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런 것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BBB 셔틀에 대한 수요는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의 좀 BBB 셔틀의 특이점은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 receptor라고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뇌내에서 좀 발현도가 타 장기에 비해서 높다는 것 알 수 있고, transferrin receptor라고 해서 로슈나 디날리 같은 글로벌사들이 많이 개발 중에 있는 receptor 같은 경우는 전체 발현량은 높지만 뇌내에서 특이적으로 발현도가 높지는 않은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B랑 디날리의 ATB 플랫폼 비교했을 때 초기에는 그랩바디 B가 뇌내에서 농도가 낮지만 지속적으로 농도가 덜 떨어지는 걸 알 수 있고, 144시간 이후에는 더 높은 농도를 유지하는 걸 볼 때 오랜 기간 지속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BBB 셔틀을 좀 비교를 해보자면 디날리나 로슈 같은 데들은 transferrin receptor를 타겟으로 하고 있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인슐린 유사 수용체 1 receptor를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 특이점이라면은 일단 뇌 미세혈관에서 transferrin receptor는 한 20% 정도 발현이 되지만 인슐린 유사 성장 수용체 같은 경우는 한 160% 정도로 해서 더 발현도가 높다는 걸 알 수 있고, 일단은 안전성 이슈에서 transferrin receptor들은 몇 가지 좀 안전성 이슈들이 있었던 데 반해서 인슐린 유사 수용체 receptor 같은 경우는 특별한 안전성 이슈가 아직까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향후가 좀 기대되는 기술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플랫폼 기술은 이제 그랩바디 T라고 해서 보통 항암제 관련 플랫폼인데, 이중항체가 현재 뭐 항암제들이 나와 있는 블린사이토나 아니면은 뭐 최근에 나온 룬수미오 같은 경우들은 다 CD3를 기반으로 한 이중항체 플랫폼인데 반해 그랩바디 T는 4-1BB라고 하는 이제 T세포의 활성을 계속되게 유지해주고 T세포의 분화를 촉진시켜주는 수용체를 자극하는 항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1BB 같은 경우가 원래 뭐 화이자나 BMS 같은 기업들이 약물 개발을 시도했지만 간독성 이슈로 인해서 개발을 실패했고, 그 대안책으로 해서 ABL바이오는 이중항체를 이용해서 이제 종양이 존재하는 환경에서만 4-1BB가 활성되도록 하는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전임상 데이터긴 하지만 이제 4-1BB가 종양 표시 인자인 TAA가 많아짐에 따라서 활성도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것은 TAA 종류에 따라서 거의 이제 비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4-1BB 이중항체가 좀 각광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이중항체가 사실은 CAR-T라고 해서 뭐 킴리아 같은 고가 의약품들의 이제 기성품 버전에 될 거로 기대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데, CAR-T 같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작용하는 것들이 서로 CAR-T나 뭐 이중항체들이 좀 작용하는 것들이 유사한 것으로 알 수 있고, CAR-T 같은 경우가 보통 자극인자로 CD3 외에도 뭐 4-1BB나 아니면은 CD28 같은 보조 자극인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는 CD3 이중항체랑 4-1BB 이중항체를 좀 병용하는 것들이 CAR-T를 좀 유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기전으로 각광을 받고 있고, 현재 뭐 로슈 같은 데들이 주로 이런 기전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향후에는 이제 4-1BB 이중항체에 대한 뭐 빅파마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그런 면에서 향후에 좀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기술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까지 이중항체를 이용해서 나온 모든 의약품들은 CD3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뭐 블린사이토, 룬수미오, 뭐 최근에 허가받은 테크베일리 같은 것들이 있고, 이제 4-1BB는 아직까지 허가받은 의약품들이 없어서 향후에는 좀 이제 새로 각광을 받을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4-1BB 같은 경우가 전임상 데이터에서 이제 암세포가 죽은 뒤에도 다시 암세포를 집어넣었을 때도 그 효과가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것을 봤 때 이제 면역 기억 작용이 잘 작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좀 재발 위험들을 낮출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서 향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